안녕하세요. 유림종합전기입니다. 세대 스덴 수중펌프 상태 점검 의뢰가 들어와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세대가 다 비슷해 보여도 고장난 원인이나 수리 여부는 각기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요거는 3분의 1마력 수중펌프인데 중국산입니다. 예, 중국산은 어떻게 이건 아예 제가 뜯어보지도 않았는데, 예, 왜 뜯어보지도 않았냐면은 일단 돌려보니까 안 돌아가요. 근데 중국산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수리를 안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 부속이 없고요. 그리고 중국산은 이렇게 중국에서 생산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판매하는 제품은 우리나라 그 주파수나 전압에 맞춰서 생산을 해서 우리나라에 판매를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완전히 이게 중국어로 돼 있고 중국에서 완제품으로 수입해 가지고 중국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우리나라에서 쓸 경우에는 수리할 수 있는 부품도 없거니와 일단 우리나라하고 중국은 주파수가 안 맞습니다. 얘네들은 50Hz를 쓰고 우리나라에서는 60Hz를 쓰기 때문에 전압이나 주파수가 안 맞아 가지고 수리를 해도 이거는 뭐 별 수리할 값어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고장이 나면은 그냥 폐기를 하는 게 맞고요. 예, 옆에 있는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을 했지만 한국에 있는 공장에서 OEM으로 주문을 해서 주문 생산해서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어떤 원인인지 한번 뜯어서 한번 살펴보고요. 요거는 그냥 한일 자동 펌프입니다. 네. 한일이라고 써있죠. 한일 자동 펌프인데 이건 어떤 원인으로 고장이 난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요 제품은 아예 고장이 나면은 그냥 폐기를 하고요. 이건 뜯어볼 필요도 없고 그냥 고물이고요. 요거 두 개를 한번 뚜껑을 열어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요거 뚜껑을 열어 보니까요. 일단 제가 보니까 콘덴서가 터졌습니다. 이게 콘덴서가 터지면은 이렇게 갈라지면서 터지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배불뚝이 되면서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일단 콘덴서가 터져 가지고 안 돌아가는데, 이제 요거는 콘덴서를 교체를 해보니까 일단 모터는 돌아가요. 근데 그거보다도 더 문제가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 기름이 이 밑에 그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 오일이 이제 물하고 오일하고 섞이지 않게 해가지고 방수 효과를 보기 위해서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 오일이 이게 축을 타고 올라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오일이 완전히 다 흥건하게 젖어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아마 공회전이 돼 가지고 축을 타고 오일이 올라왔을 경우가 높기 때문에 이제 리데라든가 mechanical seal 쪽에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점검을 해 가지고 다시 수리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되고요. 좀 보니까 많이 좀 험하게 쓰셨네요. 이렇게 충격을 많이 줘가지고 이게 오일이 샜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여기가 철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격을 많이 주게 되면은 오일이 쉽게 셀 수 있습니다. 이게 스덴 제품은 이렇게 통 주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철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충격을 많이 주면은 충격이 좀 약합니다. 이게 주물로 되어 있는 경우는 깨지면 깨졌지 이게 휘질 않는데, 스덴은 충격을 주면은 이게 약간 휘면서 이게 오일이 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수리를 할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물이 들어가 가지고 뚜껑을 여니까 탄내가 나요. 이제 탄 거는 확실한데, 이게 왜 탄 원인이 뭐냐면은 이게 물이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흥건하게 돼 있는데, 이게 스덴 같은 경우는 보통 다 생각하시기에 녹이 안 난다, 그러니까 이거 물속에서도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녹이 안 나는 건 맞습니다. 이게 중국산 저렴한 제품 같은 경우는 스덴하고 철이 함량이 이제 스덴 함량이 적어 가지고 녹이 가끔씩 이렇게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국산 같은 경우는 이게 녹은 안 나요. 근데 녹은 안 나는데 스덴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물속에 있어서 부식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부식이 아니라 이게 삭습니다. 이게 스덴이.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금이가 있잖아요. 이게 스덴이 삭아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중간에가 구멍이 났습니다. 이게 스덴 그 양은에 오래 쓰면 양은에 빵꾸 나듯이 스덴이 여기가 그 고무로 이렇게 방수 할 수 있게 고무로 이렇게 접합 부분인데, 그 사이가 이렇게 구멍이 나가지고 요 사이로 물이 들어가 가지고 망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사실 이 통을 갈고 이거 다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들어. 이 밑에도 그러네요. 요 밑에도 삭아가지고, 예, 스단이 삭아가지고선 이렇게 그 밀가루 이렇게 딱딱한 거 이렇게 부서지듯이 이렇게 부셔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수명이 다한 거죠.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일반 물에서는 이렇게 되지 않고요. 이게 그 실내 낚시터에서 쓰시던 펌프인데, 실내 낚시터는 짠물이기 때문에 짠물에는 이렇게 스덴도 부식을 합니다. 예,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수리가 불가하죠. 그러니까 어차피 오다가 탔기 때문에 기름도 많이 새네요. 보니까 예, 기름도 좀 이렇게 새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예, 수리가 불가하죠. 그 스덴이라고 해서 부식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삭기 때문에 짠물에서는 쓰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 세 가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